내 피부의 미신과 고급스러움을 높여드릴게요. 광과 미백, 주름까지 이 안에 아주 가득 담았습니다.
음. 피부 톤만으로도요, 그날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어. 내 피부의 미신과 고급스러움을 높여드릴게요. 케어셀라 프레스티지 쿠션입니다.
음.
아니, 고급스러움과 위신, 좋은 얘기는 다 들어갔어요.
음. 단어도 같아.
케이스부터 남달라요.
맞습니다.
봐주시겠어요? 까만 하늘에 별들이 콕콕콕콕콕 박혀있는 느낌이에요.
음. 총총총총총총. 어, bling bling bling.
어, 너무 예쁘죠?
음.
저는 이 케이스부터 고급스러움을 다 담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맞아. 맞습니다. 어, 너무 예뻐요.
그쵸?
여자는 특히 우리 파우치 안에서 딱 예쁜 거 나왔을 때 뿌듯하잖아요.
제일 중요하죠.
음.
케이스가 제일 중요해요, 여자는.
음.
하지만 이 안에 내용물은 더 완벽하다는 거.
기가 막히네요.
아니, 쿠션 볼 때 어떤 걸 가장 많이 보세요?
저는 뭐니 뭐니 해도 다 갖고 다니기 예뻐야 되는 것도 필수고요.
음, 맞아요. 중요하죠.
발랐을 때 광 나는 거 어, 너무 부럽더라고요.
음. 어, 그럼요.
음.
광과 미백, 주름까지 이 안에 아주 가득 담았습니다.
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말로만 해도 얼마나 커버가 되는지, 뭐 얼마나 수분감이 충분한지 모르시거든요.
맞아. 보는 게 강하죠. 음.
보여드릴게요.
네.
얼마나 잘 지워지, 잘 커버가 되는지.
자, 갑니다.
아, 제가 한번 지금 이 <laughs> 한 번 할 때마다 너무 창피한데요?
아, 갑니다, 갑니다. 네. 없어지겠어. 아니, 여자 다 이래요.
<laughs> 아니, 제가 임신과 출산을 반복하면서 홍조도 생기고요.
음. 맞아.
기미, 주근깨, 잡티 정말 많이 생겼거든요.
음. 이게 다 사랑의 흔적이잖아요.
봐주세요. 정말 이렇게 잡티가 많은 피부인데 커버가 완벽합니다.
음. 네. 자, 갑니다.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아요.
어, 한 번만 톡 찍을게요.
네.
톡, 톡 찍었어요.
톡, 톡, 톡. 바르고. 축축축축축. 어, 채워나가는 거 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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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세요?
어머. 어머. 금방 하얗게 됐어.
아니, 몇 번 톡톡톡톡 하지도 않았는데 피부 표현이, 우와, 여기만 광이 반짝반짝하죠.
네. 헉, 뭐 하이라이트 준 것 같아요. 진짜 반짝반짝해. 네, 어, 너무 예쁘다.
정말 몇 번 더 발라도 이게 피부가 반짝반짝 광이 나면서 커버까지 되니까 저는 이 프레스티지 쿠션을 정말 아, 내 최애 쿠션이다.
네. 예술이야. 음.
최애 쿠션에 등극을 했어요.
음. 어, 정말요?
네.
내려오지 않겠는데요, 당분간?
어, 그러니까요. 왜냐면 촉촉하지.
어허. 네.
봐주세요.
아, 블링 블링 예쁩니다.
촉촉 블링 블링 다르죠?
음. 그렇죠. 여자는 메이크업 빨이요. 사실 빨이라고 좀 그렇지만 무기예요.
어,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이 피부 표현까지 완벽하게 해줄 수 있는 이 프레스티지 쿠션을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거예요.
음.
몇 번 두드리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커버가 되니까 소량으로 정말 내 피부를 완벽하게 커버를 하는 거죠.
음, 매직이네. 블링 블링. 어, 뽀얗기도 해라. 너무 예뻐.
거기에 광채까지 한 번에 커버가 되니까 저는 진짜 고객님들께 한번 사용을 해보셔라.
네.
정말 좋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이거는 진짜 말이 필요 없어요.
맞아요.
사용을 해보셔야 알고요.
사용을 해보셔야 됩니다.
저희 지금 이십일 호랑 이십삼 호 두 가지 컬러 준비되어 있잖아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호 선택하는데 수지 씨는 어떤 거 선택하세요?
네. 저는 이십일 호도 괜찮고요.
네.
이십삼 호도 괜찮은데 이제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하고 싶으시다 하면 이십삼 호, 아니면 나 화사하고 밝은, 네, 밝은 피부를 표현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이십일 호 사용하시면 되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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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얗고 싶을 때. 음. 맞아요.
네.
피부 톤만으로도요, 그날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아, 그럼요.
음.
이제 고객님들의 피부 표현 저희 케어셀라 프레스티지 쿠션이 도와드릴게요.
네. 네.